마우스 어디 갔지? 마우스가 안 보여. 이, 이, 어? 마우스 실종. <laughs> 뭐지? 어디 갔지? 마우스가 왜 안 보이지? 어디 있어? 어? 에? 클릭이 안 되는데요, 여러분? 뭐지? 뭐 눌러봐요. 에? 뭐야? 어디 갔어요, 마우스가? <laughs> 화살표가 없어요, 여러분. 뭐지? 뭐지? 이게 뭐지? <laughs> 왜 이래요, 이거? 뭐야, 이게 뭔 일이야? 여러분, 화살표가 없어요. 흰색 그거 없어졌어요. 어떡해요, 이거? 뭐야? 훔쳐갔다요? 어, 훔쳐갔다고요? <laughs> 돌려줘요, 빨리. 빨리 돌려줘요. 이거 어떡해요? 안 보여요, 마우스가. 이게 뭐야, 뭔 일이야. 이거 어떻게 고쳐요? 안 보여서 뭐 누를 수가 없는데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Alt Tab이요? Alt Tab. 어? 아, 없어요. <laughs> 어디 갔어? 안 돼요, Alt Tab 눌러도. 아니, 아니. <laughs> 여러분, 진짜로 심각해요. 이게, 뭐야, 어디 갔어, 마우스. 아무거나 클릭해봐. <laughs> 더블 클릭. 에? 오른쪽 클릭. <laughs> 여러분, 저 지금 채팅창도 안 보이거든요? <laughs> 망했네. <laughs> 어떡하지? 진짜 망했는데. 채팅창도 지금 안 보여요.
망했는데. <laughs> 이거 검색을 해볼게요, 제가. 조금만 기다려봐요, 여러분. 핸드폰이 있어요, 저희에겐. <laughs> 핸드폰으로 검색을 해봅시다. 아, 잠깐만요. 그러면 마우스를 뽑았다가 다시 키면은 나올지도 몰라요. 하고 하면은 클릭. <laughs> 움직여, 제발. 없는데? 이래도? 어? 그러면은 배터리를 교체? 배터리가 이게 배터리 그게 아닌데? 와이 아닌데? 어? <laughs> 음... 설정에 마우스 설정, 어? 잠깐만요. 윈도우 키 옆 검색창에 마우스 설정을 입력하여 로딩되면 엔터를 누릅니다. 아니, 이거 누르려면 마우스가 있어야 누르는데 마우스가 없는 걸 어떻게 눌러요? 찍고 엔터? 누르면 안 되는데? 이게 이게 그 검색창 아닌데 이게 왜 확대되는데? 마우스 어디 갔는데? <laughs> 여러분 지금 채팅은 보이거든요? 채팅은 보여요. <laughs> 여러분 제가 켰는데 이게 <laughs> 채팅은 이제 보이는데 이제 마우스 이거 이제 어떻게 고치죠? 말해봐요 빨리. <laughs> 여러분 심각해요. 도와줘요. 어떻게 해요? 방종을 해요? 아, 방종하려면 또 마우스 이거 아, 에? 방종을 하고? 에? 전원을 껐다가 켜볼까요 여러분? 여러분 방송 껐다가 다시 켜볼게요. 그니까 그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볼게요 여러분. 조금만 기다려줘요. 마우스 포인트 뭐요? Alt F 사 그리고 재부팅. 재부팅 하라고요? 기다려봐요.